안녕하세요. 민원대장입니다. 토요일 오후 한 7시 됐습니다. 다들 쉬고 있을 시간인데 저는 사무실에 나와 있고요. 사실 주말에 나오면서 이렇게까지 내가 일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하거든요. 근데 제 업무고 하니까 오늘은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요. 공무원 야근이 이게 진짜 많은 걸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왜 야근을 하느냐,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이제 홍보전략회의 자료 보고해야 돼서 그것 때문에 나왔습니다. 사업, 각 부서에 제출한 사업들도 읽어봐야 되고, 그리고 그 부서의 주요 업무 계획, 그리고 시정, 홍보 계획, 홍보 방식도 생각하고, 그래서 홍보 전략을 짜고 이거를 이천시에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지 이걸 정리해서 이제 PPT로 만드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물론 시나리오도 작성을 해야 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결국 토요일에 나와서 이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날은 그냥 조용히 음악 들으면서 문서 정리하는 게 좋은데 오늘은 조금 바쁘니까 속력을 좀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읍면동에 있을 때 야근은 어땠냐 하면은, 제가 읍면동에 있을 때는 사실 야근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보통은 마을 행사가 있거나 아니면 선거 기간처럼 특별한 상황에서만 좀 늦게 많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업무 때문에 거의 밤을 항상 밤까지 야근하면서 남아있는 경우는 그렇게 많이는 없었던 것 같고요. 읍면동이 사실은 결재서류도 대부분 익숙한 양식이고 기존에 해왔던 것들이라 딱히 까다롭게 까다롭게 보질 않아요. 저 같은 8급이나 이런 사람들도 비슷하겠지만 승진을 하려면은 시청에 있어야 한다라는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면장님이나 팀장님들 이런 분들이 사실 읍면동까지 내려와서 새로운 사업을 막 벌리기보다는 그냥 민원 없고 조용하게 지내는 게 주민과의 화합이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회식 자리나 모임이 굉장히 많은 곳이 이제 읍면동이에요. 가장 중요한 게 민원이 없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 본 읍면동에서는 좀 그런 곳이더라고요. 반대로 시청은 완전히 다릅니다. 경쟁을 하는 곳 같아요. 왜냐면 야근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뭔가 이제 생산해내고 뭔가를 해야 되는 제 위치에 있다는 뜻이잖아요. 뭔가를 좀 만들어내거나 눈에 좀 더 띄기 위해서 새로운 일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항상 하던 것도 뭔가 좀 더 생각을 좀 더 해보고 약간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감사를 볼 때나 사업 설명의 기회도 굉장히 많고 자료 준비도 훨씬 더 꼼꼼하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서류도 늘어나고 준비해야 될 것도 많고 야근도 많아지는 구조죠. 그래서 분위기 자체도 읍면동보다는 살짝 더 무거운 분위기가 있고 수직적인 관계도 조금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기는 사실 성과 중심 구조이기 때문에 누가 얼만큼 준비했는지 바로바로 드러나요. 시청에 있으면은 야근이 좀 더 많은 것 같다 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일이 많아서 야근하는 걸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생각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얘기 같아요. 능력이 있으면은 시청에 가서 일을 해야 된다는 인식이 많아요. 일을 하다 보면은 야, 너처럼 너 능력이 있으니까 빨리 시청 가서 중요한 업무도 맡고 막 그래야지 막 이런 얘기들을 듣는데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 다 들어요. 젊은 친구들 워낙 다 일을 열심히 하고 하니까 잘하고 다들 잘 끝내고 싶어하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 욕심의 기저에는 사실 승진이 있죠. 인정받고 싶은 욕구. 라인을 탄다는 얘기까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 정도의 기본적인 욕구는 있습니다. 위에서도 그런 인재들을 원하고 밑에서는 또 그걸 당연하게 생각해서 예스맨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은 저렇게까지 준비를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또 그런 분들을 보면은 힘들어하면서도 욕을 하면서도 끝까지 이게 어쨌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결국 성향 차이인가 싶기도 합니다. 사실 좀 덜 완벽해도 좀 실수해도 괜찮긴 한데 이게 또 잘 안 되는 구조죠. 야근 수당은 얼마나 받냐라고 했을 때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하긴 할 텐데, 제가 9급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야근하면은 시간당 8,500원을 받았어요. 야근을 하면은 6시 끝나고 10시까지 했으면 4시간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4시간을 받는 게 아니라 무조건 1시간은 식사 시간이라고 해서 1시간은 빼고 그 남은 시간을 받습니다. 그래서 10시까지 일하면은 4시간이 아니라 3시간만 이제 그 수당을 받게 되는데, 급여를. 밖에 있을 때야 사실 야근 포괄임금제에다가 이런저런 이유 붙여가면서 못 받는 경우도 많았지만, 그래도 공무원인데 딱딱 그것대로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도 들고, 시급도 왜 일을 하는데 최저시급보다도 못 받지? 라는 생각도 했는데, 그래서 집에도 못 가고 내가 저녁에 이렇게 남아서 일 처리까지 하고 있는데 내가 왜 최저임금도 못 받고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공무원은 이제 근로자가 아니라는 말을 듣고 그냥 체념을 했죠. 사실은 납득하기보다는 체념을 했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8급인데 시간당 한 10,000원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그냥 시간당 10,000원 받는다 생각하면 약간 위안은 되죠. 그래도 야근은 여전히 피곤합니다. 이 야근할 때 업무 강도는 사실 사람마다 좀 달라요. 어떤 사람은 조금 느긋하게 하시고 어떤 사람은 진짜 숨도 못 쉴 만큼 빡세게 하는데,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 당장 이제 회의 자료나 보고 자료 보고해야 될 때 남는 편이어가지고 조금 일에 집중해서 하는 편이고, 물론 컨디션 따라 다르긴 한데 노래 들으면서 할 때도 있고 그냥 빨리 끝내고 가자 하고 이제 달릴 때도 있고 업무를 좀 속도감 있게 달릴 때도 있죠. 그렇다고 해서 모든 공무원이 그런 건 아니고 어느 정도 그냥 좀 조절을 하면서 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야근할 때는 사실은 이렇게 자료를 만들거나 뭔가 생각해야 되거나 비교할 때는 야근하면서 해요. 왜냐면은 업무 보면서 하다 보면은 막 여기저기서 막 뭐 부르고 뭐 했냐 뭐 했냐 이렇게 체크하기도 하고 하는데 정신이 없어요. 근데 이제 야근할 때는 좀 혼자 좀 조용히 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하는 편입니다. 오히려 조용해서 집중도 잘 되고 생각 정리하기 좋습니다. 오늘 야근한 이유, 진짜 이유는 아까 말했듯이 월요일에 홍보전략회의가 있어서 홍보전략회의 자료를 보고해야 되는 거죠. 과별 홍보사를 정리하고 이것저것 PPT 만들어야 돼서 남아있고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날은 저희가 또 홍보부스 설치하는 시간이 있어요. 이번 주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저희 이천 쌀문화축제 열리거든요. 가래떡 뽑기라고 해가지고 가래떡 길게 막 뽑아내는 거 있어요. 책상 쫙 붙여가지고 이장님들, 뭐 협회장, 뭐 공무원들 다 달라붙어가지고 가래떡 들고 막 쭉쭉쭉 뽑아내는 게 있거든요. 색깔도 무슨 막 여러 가지 색깔 섞어가면서 또 2000인분 가마솥밥인가 해가지고 가마솥 엄청 큰 게 있어요. 그거 가지고 밥 지어가지고 거기서 작년에는 한 2,000원씩에 팔았던 것 같은데 올해도 아마 비슷할 거예요. 저는 이제 거기서 이제 고향사랑기부제 홍보부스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돌림판 지금 맞춰가지고 제작해달라고 요청을 한 상태인데 그걸로 이제 홍보물품 나눠드리고 부스 꾸밀 현수막도 좀 준비 중이에요. 그래서 이 고향사랑기부제가 원래 내가 사는 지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에 10만 원을 기부하면은 이게 연말에 전액 세액공제 받고 10만 원에 대해서는 기부한 금액의 30%인 3만 원, 이 3만 포인트로 각 지자체에 있는 답례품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거 저는 귀찮아서 안 하거든요. 그냥 3만 원 그냥 안 받고 말지 이러는데, 사실은 이 3만 포인트를 번다라는 개념보다는 내가 기부한 도시가 조금이라도 더 발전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접근하면은, 참여하면은 굉장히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금 그 자료 만들고 있어요. PPT, 시나리오, 현수막 이런 것들 다 하고 있는데 해도 해도 끝이 안 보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토요일에 야근한다고 해서 뭐 기분이 안 좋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한 것도 아니에요. 일상적으로 있는, 공무원 되시면 일상적으로 있는 내용들이고 그냥 해야 할 일이 있어서 나온 겁니다. 그래도 이게 제 일이니까요. 누구나 당연히 하는 뭐 업무들인데 뭐 특별할 것도 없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다가도 막상 일하다 보면 또 열심히 좀 해보고 싶은 마음도 들고, 말로는 좀 힘들다 귀찮다 하면서도 결국 또 일하는 이유가 이 아무것도 안 하는 삶보다는 더 뭐라도 그래도 하는 삶이 좀 더 좋은 삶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사실 업무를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인정을 받아야 된다, 너의 커리어를 쌓아야 된다, 엘리트 루트를 밟아야 된다, 뭐 이런 소리들을 하시는데, 사실 일을 시키고 싶으면 가장 확실한 동기는 공무원들한테는 승진 아닐까요? 그리고 금평 1등 주고 승진 소식이 있을 때 내가 어쨌든 승진을 할 수 있게끔 과에서 전체적으로 밀어줘야 되는데, 그 밀어주는 게 사실은 각 급별로 한 명씩밖에 못 밀어주잖아요. 부서마다 힘이 좀 다를 텐데 힘 좋은 부서에서는 뭐 한두 명씩 막 두 명도 밀어주고 막 그럴 때도 있고, 내가 여기 와서 일을 하는데 나를 밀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사람 비어있는 자리에다가 들어와서 이게 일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마음을 잘 못 잡고 갈팡질팡 하고 있었는데 또 여기 있는 사람들도 좋고 또 같이 지내다 보니까 또 정도 들고 하니까 이제 조금 좀 정리가 되면서 업무가 조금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전에는 사실 뭐 그렇게까지 막 내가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초반보다 요즘이 오히려 더 야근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업무에 좀 조금이라도 관심을 더 갖게 되고 또 바쁜 시즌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상사로부터의 인정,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가. 그래서 사실 삶을 보는 관점에 따라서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상사로부터의 뭐 인정이라던가 평판, 나에 대한 소문, 크게 사실 관심이 없거든요. 내가 행복해지는 거, 내가 가슴 뛰는 거, 이런 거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공무원 들어올 때부터 사실 너가 공무원을 어떻게 하냐라는 생각, 소리를 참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있다 보니까 또 좋더라고요. 공무원이. 지금은 잘 하고 있습니다.